안녕하세요 여러분, 배찌쌤입니다. 오늘은 17번째 시간으로 본격적으로 경기를 한번 같이 보는 경기 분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를 하다 보면 짧은 순간 속에서도 다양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것은 심판이 하는 순간순간의 동작의 의미를 이해해야 되고, 공격팀이 무엇을 노리고 공격하는지, 그리고 수비팀이 어떻게 막아내는지 자세히 한번 선생님과 함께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본 경기 영상은 남녀 혼성 경기 방식으로 진행되었으며 부산교대 야구 티볼 동아리 스위스팟의 협조로 촬영하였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선생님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심판이 해야 하는 역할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 영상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판은 경기 시작 전에 양팀 선수들을 두 줄로 세워놓고 인사 그리고 공지를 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양팀의 선수 인원을 확인하고 중요한 내용을 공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혼성 경기의 경우에는 성비가 정해져 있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선수에게 직접 성별을 묻는 것은 엄청난 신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는 각 팀에서 제출한 서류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냥 하실 때 성의 없는 플레이 있잖아요. 뭐 공 차는 거라든가 이런 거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거 빼고 하시면 되고, 예, 지금 사이드 쪽에 미끄러우니까 이거 미끌림 좀 조심하시고요. 오늘 부상 조심하셔서 열심히 합시다. 그리고 1루는 지금 베이스가 없어요. 그래서 옆은 그냥 타이밍만 봐서 아웃세이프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보세요. 예, 상호간의 인사 차렷, 경례.
영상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혹시 운동장이 정식 운동장이 아니라서 홈런이나 파울 라인 등이 조금 다른 경우에는 심판이 꼭 안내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선공과 후공, 누가 공격을 할지 누가 수비를 할지도 미리 정하거나 혹은 현장에서 주장끼리 동전 던지기나 가위바위보 등을 통해서 공평한 방식으로 정할 수 있도록 심판이 자리를 마련해주면 되겠습니다. 심판은 연습 시간을 줄 때도 양팀이 공평하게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꼭 시간을 정확하게 통제해서 주어야 됩니다. 몇 분까지 완료해주세요, 몇 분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등등 양팀이 불공평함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심판이 잘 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시작 전 수비 연습 시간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영상 보시죠.
1회 초에는 수비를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공을 돌리는 수비 연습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내야는 내야끼리, 외야는 외야끼리 공을 주고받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특히 땅이 바운드가 튀거나 혹은 젖어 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공을 던져보면서 운동장에 적응하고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하는 시간을 가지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1회 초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10명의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기 때문에 잘 막으면 한 점도 안 줄 수 있고 못 막으면 10점까지 줄 수 있겠죠. 가장 수비를 잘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비할 때 수비수들은 타자가 빈 공간으로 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발 바꾸는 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지금 타자가 발을 바꿔서 밀어치려고 하기 때문에 수비수들도 왼쪽 좌익수 방향으로 옮겨야 됩니다. 이때 오른쪽에 있는 수비수들은 말이나 손동작으로 주자가 3루로 뛰고 있다는 것을 꼭 알려야 됩니다. 공을 잡지 않는 수비수들도 어디로 던져라 등 콜플레이를 해줘야 하고, 자신이 맡아야 될 주자가 없으면 공이 빠질 수 있는 위치에 가는 백업 플레이를 해주면 좋습니다. 네, 볼루수는 빠르게 뛰어가줘야 되고 심판은 파울 콜을 확실히 해줘야 됩니다. 3루 주자를 잡으려면 태그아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는 타자를 1루에서 잡고 주자를 3루에 오래 묶어두는 것이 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내야 볼 퍼스트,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안내 콜을 해봅시다. 그리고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1루수는 홈으로 던진 공이 빠질 수 있으니까 바로 홈으로 커버를 들어옵니다.
무조건 트라이!
자, 중견수가 잘 잡은 타구 3루 주자는 잡힐 것을 예상하고 태그아웃을 준비하기 때문에 볼루수는 홈에서 3루 주자를 태그아웃 시킬 준비를 합니다. 만약에 1, 2루에 주자가 있다면 바로 홈에 던지면 다른 주자가 뛸 위험이 있지만 지금은 다른 주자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홈에 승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1회 초 3번 타자까지만 보았는데도 정말 다양한 상황이 심판, 공격, 수비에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만 보고 나서 배운 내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심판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양팀이 공평하게 경기를 할 수 있도록 가운데서 잘 중재해 주는 것이 심판의 역할이고요. 시작 전에 수비 연습을 할 때 수비수 입장에서는 여러 부분을 생각하면서 수비 연습을 해야 됩니다. 타자가 발을 바꾼다는 것은 보고 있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때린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집중해서 수비 위치를 순간적으로 옮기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항상 수비를 할 때는 콜플레이, 어디다 어디다 말해주고 행동으로 보여주고, 백업 플레이, 직접 가서 공이 빠질 수도 있는 위치에 수비수가 기다리고 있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 티볼 경기를 보면서 분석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공격도 분석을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